안녕하세요. 낭만부동산입니다. 경기도 안성시에서 구월 삼십일 날 금성백조예미지 일 순위 청약 미달이 나왔었습니다. 시월 일일 날 금성백조예미지 이 순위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경기도 안성시에 있는 금성 예미지, 백조 예미지 아파트는 여덟 개 동 이십오 층에 육백오십칠 세대가 지어지고요. 이십팔 년도 유월 입주 아파트입니다. 분양가는 팔사형 단일평형으로서 사억 사천삼백삼십만 원으로 평당 천삼백사만 원입니다. 이 결과는 일 순위에서 오백사십사 세대나 미달이었죠. 육백삼십삼 세대 공급에 이 순위에서도 오백이십사 세대 미달이 나왔습니다. 총 백구 명이 청약을 해서 오백이십사 세대 미달 나온 금성백조예미지 아파트였습니다.